이러면 안 되는데.
맞춤형 갑옷입니다.
아, 이러면 말릴 수가 없는데. 만화가 6만 하면은.
공격!
골렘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.
공격!
너 재미없어.
가재짠이랑 육성이랑 다 안 붙고 저 둘레 여섯 일곱 장을 다 막아낸다면 그때까지 육성이랑 가재짠이 다 안 붙어서 맨 바닥에 27, 28, 29, 32 육성, 육성, 가재짠, 가재짠이면 할만해요. 마지막 남은 희망은 그거밖에 없어. 그거 아니면 못 이겨. 하나만 있어도 못 이겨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나쁘지 않은데? 이번 턴은 나쁘지 않은데? 나이스. 왼쪽 거 치고 태고의 비룡이네 이거.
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들어오고 이거 들어오고. 제발 뽑지 마라. 야분. 아, 쉣. 뭐야? 우상 넣는 거는 난 별로 기분 안 나쁜데? 배제비는?
빨리 작동을 중단합니다.
막역막역을 쳐야 될 것 같은데?
선택해야 한다.
나 이거 안 쳤나? 나 이거는 일부러 안 친 거고.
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아, 가진차 뽑았다. 아씨, 이러면 못 이기는데.
길을 휘두를 시간.
아씨.
날카로운 가잭잔
아, 짜증난다.
선택해야 한다.
근데 이거 영냉이랑 이 6, 2짜리랑 합치면은 뭔가 14 같다. 그래서 여기서 영냉 누르면은 전명의 괴물로 안 때린 것 때문에 질 수도 있겠네. 아, 오케이 오케이, 다행이다. 아, 좀 맞춰 병신 새끼야.
나를
이거나 받아라.
아, 짜증나네 씨발.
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아, 그 두 대 중에 한 대만 맞췄어도 괜찮았겠다, 상황이.
아, 좀 맞춰 병신 새끼야. 아, 미친 또라이 새끼인가? 아, 세 발을 쐈네. 씨발 다 본체 박히면 어떻게 이기라고. 아, 미친 병신 새끼 아니야. 아니, 나 두 번째만 해도 씨발 세 번을 쳐맞추네 병신같이. 아, 씨발 진짜. 아, 못 이기잖아 이리 깔아봤자. 아, 씨발년 아까나 잘 맞히지 미친 병신 같은 년.
왜 욕을 하시고 그러세요?
이런 개 씨발 게임에 씨발 상금을 건다는 게 좆같아갖고 씨발 말이 안 나오네. 아유, 병신 같은 게임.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. 아유, 프로게이머 같은 개 옌병 소리 하고 자빠졌네. 씨발 다 맞췄으면 이기고 못 맞추면 씨발 못 이기는 게임. 아유, 병신 씨발 같은 게임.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.